이번 영상은 냉동고, 김치냉장고, 매트, 에어컨, 태블릿 구매 후기입니다. 캐리어, 위니아, 삼성, 아이뮤즈 제품을 소개합니다. 꼼꼼한 쇼핑 경험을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캐리어 홈프리저 안타티카 냉동고 백구십구 L. 마블 화이트 디자인이 깔끔하고 멋스러워요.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, 넉넉한 용량으로 신선식품 보관 걱정 끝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위니아 딤채 쓰리도어 삼삼공엘 김치냉장고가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사십일 퍼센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전국 무료 설치 혜택까지. 샤인베이지, 노바실버 색상으로 주방을 더욱 빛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따뜻하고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절호의 찬스. 한일 좋은자리 탄소 카본 매트 슈퍼싱글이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칠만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고 편안한 숙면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무풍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방문 설치와 일반 배관형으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놀라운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가성비 최고 아이뮤즈 뮤패드 P eight 플러스 태블릿 피씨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육십사 기가바이트 용량에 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십삼만 구천 원으로 득템하세요.